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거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은 파란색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Are in my heart. 여러분, 목소리가 작아요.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세요. Let's go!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일어나주세요! 일어나주세요! 추우시잖아요. 어우, 너무 추워. 감기 걸리겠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너무 춥죠? 네! 아, 진짜 추우시구나. 저는 전혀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우리가 추울 수가 있지? 아, 여러분 일어나신 김에 같이 뛰면서 박수 치실 분들 박수도 치시고 또 이렇게 목소리 내고 싶으신 분들은 당당하게 저희보다 더 크게. 저희는 3명이지만 여러분들은 3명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크게, 왜 간지러울까? 우리보다 더 크게 해주실 거라고 믿고 달려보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아, 안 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Let's go!
좋아, 좌훈이 좋아. 좌훈이 좋아.
여러분들 체력 괜찮으시죠? 네! 절대 힘들어서 먼저 끄는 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자, 이제부터 저희가 노래를 할 건데 저희는 안 하고 여러분들이 부른다는 생각으로. 저희 진짜 안 할 거예요. 아, 절대로.
MC야 MC.
가사 얼마나 외웠나 체크할 거예요. 한 명 콕 집어서. 제가
아, 역시.
좋았어. 좋았어. 왜 이렇게 해맑아? <laughs> 오늘 내가 다 기분이 좋다.
좌헌이 너무 행복한가 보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좌헌. 아이, 너무 좌헌. 죄송합니다. 너무 좋아서. 오케이. Family! Knife! 이게 더 크네. Family! Knife! Music! Let's go! 너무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자연스럽게 자리 바꿨다, 그지?
너무 익숙하지가 않았어.
잘했다. 여러분 오늘 화요일인데 아니 왜 아니 잠깐 사람 말 좀 들어와봐. 기다려봐. 아니 오늘 화요일인데 왜 바로 앵콜 안 하고 좀 끼어들었어요? 좋았어. 여러분들 뭐가 되고 싶어요? <laughs> 잠깐만, 나 하나 귀에 꽂혔어.
뭐요, 뭐요?
수레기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키스미 수레기원 나왔어. 또 듣고 싶은 또 춤추라는 거야?
그러면 탭댄스 할 때 발 안 찢기. 약속. 약속. 어떻게 이리 앞으로 오면 안 되나? 혼나려나? 라우프를 하면 이 친구 뭐해? 라우프는 그러면 너가 들어와야겠다 싶을 때 반가워요. 아, 이해했다. 오늘 라우프랄 기분이 아니에요. <laughs> 차라리 내가 욕을 먹고 말지. 라우프랄 기분 아니에요. 다른 거. 쓰레기요? Kiss Me 할 기분 아니에요. 절대 우리가 정해져 있는 리스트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오늘 라우플이랑 Kiss Me는 할 기분이 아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기 때문에 한 9월 5일쯤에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여러분, 뭐 해야 되지? 어? 뭐 할 수 있냐고요? 하긴 할 건데,
뭐 할 수 있냐?
미아파밀리아 하자.
아, 좋아.
좋습니다.
아,
미아파밀리아. 그리고 뮤지컬 미아파밀리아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여기 감독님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미아파밀리아 준비되는 대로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도 같이 불러주실 거잖아요, 그죠? 저희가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앵콜이니까 여러분들 같이 함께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my family잖아요, 그쵸?
전혀. 그럼. Yes.
왜 내 눈을 피하나? <laughs> My family. 우리 my family잖아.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다 외우고 있잖아요. 아, 좋아요. 좋았어. 자, 준비됐나요? 아니, 우리 스태프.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다고.
아, 그래요? 뭐 보여요?
네.
오케이.
아까 지나갔어요, 방금 전에.
미아파밀리아. Let's go! 아, 시작하네. 파파를! 파파를! 발! 기분까지. 좋았어. Yes.
Sunny boy.
양아들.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티. 파파의 파랑새, yeah, let's go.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아무나 하자, 아무나 하자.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크게! 내 이름 Let's go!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되게 어레인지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내 음정이 더 인기 많았어.
자, 준비야. 자, 대사. 아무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어우, 오늘의 MVP. 다 같이 어깨를 좌우로 앉으면서. 좋았어. 다 같이 따라하면서 퇴장. 여러분들도 퇴장. 내 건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화이팅!